어느 날 갑자기 체중이 늘기 시작했어요. 별로 먹지도 않았는데 살이 붙고 기분도 괜히 가라앉고 밤에 자다가도 덥고 잠은 얕아지고 이상하다, 나 왜 이러지? 혹시 당신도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사실 이건 많은 여성들이 오십 대에 접어들면서 처음으로 경험하게 되는 변화입니다. 이유는 단 하나, 폐경이라는 신체 변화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폐경을 조용히 넘기려 하죠. 그저 당연한 나이 듦의 일부라고 여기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기 어려워 혼자 끙끙 앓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이 폐경이라는 변화가 생각보다 훨씬 더 몸 전체의 시스템에 영향을 준다는 점입니다. 먼저 호르몬입니다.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떨어지면서 뼈의 밀도가 낮아지고 피하 지방은 늘어나며 콜레스테롤 수치도 바뀝니다. 그 결과 살은 찌고 관절은 시리고 밤잠은 설쳐지고 감정 기복은 예민해집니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는 혼자 감당해야 하는 조용한 싸움처럼 느껴지죠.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은 몸. 이제는 어떤 음식도 예전만큼 소화가 되지 않고 운동도 쉽게 지치고 관절이 욱신거리며 조금만 무리를 해도 며칠은 회복이 안 되는 느낌. 이런 변화가 시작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젠 나이 먹었구나. 하지만 나이 탓으로만 넘기기엔 폐경기의 신체 변화는 너무 뚜렷하고 너무 명확하게 찾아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폐경 이후의 변화로 몸과 마음이 혼란스러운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시기는 당신의 몸이 또 한 번 새로운 단계로 진입하는 과정입니다. 절대 부끄러운 것도 아니고 무조건 참아야 할 일도 아닙니다. 중요한 건 이 시기의 변화를 제대로 알고 제대로 준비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폐경 이후 우리는 무엇을 바꿔야 할까요? 또 어떻게 하면 이 변화 속에서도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폐경기 이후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핵심 건강 습관을 알기 쉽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이 습관들만 지켜도 몸의 피로가 줄고 살이 잘 찌지 않으며 감정 기복도 훨씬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저 나이 들어서 그래라는 말로 자신을 다그치지 마세요. 당신의 몸은 지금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 몸을 도와주는 방법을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폐경이 찾아오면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 호르몬의 균형입니다. 특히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감소하면서 몸 안의 여러 시스템이 전혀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게 되죠. 에스트로겐은 단순히 생리를 조절하는 호르몬이 아닙니다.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혈관을 탄력 있게 유지해주며 지방을 적절히 분해하고 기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역할까지 합니다. 그런데 이 호르몬이 폐경 이후 거의 사라지다시피 하면 당연히 몸은 큰 혼란을 겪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평소보다 쉽게 살이 찌기 시작합니다. 특히 복부 지방이 늘고 예전처럼 먹어도 체중이 줄지 않죠. 왜일까요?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고 지방 분해 기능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또한 근육량이 줄면서 당뇨 위험도 함께 올라갑니다. 그리고 뼈도 약해집니다. 에스트로겐은 뼈의 생성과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게 사라지면 골밀도가 감소하면서 골다공증 위험이 급격히 증가하죠. 서울에 사는 오십육 세 김모 씨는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잘 걷던 계단에서 갑자기 미끄러지며 다리를 다쳤습니다. 단순 타박상인 줄 알았지만 검사 결과는 골다공증에 의한 미세골절. 그때 의사가 한 말, 폐경 이후 여성들은 골다공증이 진행돼도 자각 증상이 거의 없어요. 넘어지는 순간 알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 말을 듣고 김 씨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심혈관 질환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폐경 전까지는 여성들이 에스트로겐 덕분에 남성보다 심장병 위험이 낮았습니다. 하지만 폐경 이후에는 그 보호막이 사라지면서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고 심장질환 발생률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게다가 감정 변화도 큽니다.
우울감, 불안, 집중력 저하 등은 에스트로겐이 뇌의 신경 전달 물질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 변화가 감정으로도 이어지는 거죠. 이런 변화들은 단지 나이 탓이 아니라 분명히 원인이 있는 호르몬 변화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걸 제대로 이해하면 어떻게 대처할지도 분명히 보입니다. 우리는 그저 참고 버텨야 할 존재가 아닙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남은 인생의 건강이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이제 정말 중요한 세 가지 건강 습관은 무엇일까요? 이제 당신의 몸이 원하는 작은 변화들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폐경기 이후 우리가 꼭 실천해야 할 세 가지 건강 습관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바로 근육을 지키는 운동 루틴 만들기입니다. 폐경 이후에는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죠. 근육은 단순히 움직임을 위한 것이 아니라 대사율과 혈당 조절에 큰 역할을 한다는 걸요. 그러니 이제는 건강을 위한 운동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근육 유지가 필요합니다. 매일 이십 분 계단 오르기, 가벼운 아령 들기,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같은 일상 속 근력 운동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호르몬 균형을 위한 식습관입니다. 폐경 이후엔 칼슘, 단백질, 비타민 D가 필수입니다. 특히 뼈 건강을 위해서는 우유, 치즈, 두부, 연어, 달걀 같은 영양 밀도 높은 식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피해야 할 음식도 있죠. 가공식품, 당분 많은 간식, 자극적인 음식. 이들은 체내 염증 수치를 높이고 감정 기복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매일 한 끼라도 제철 채소 중심의 한식 위주 식사. 이게 내 몸을 살리는 식사입니다. 세 번째는 마음을 지키는 연결 습관입니다. 폐경기 이후 많은 분들이 나만 이런가? 하는 외로움을 느낍니다. 몸이 힘들어지면 마음도 점점 다치게 되죠. 하지만 이 시기야말로 사람들과의 연결이 더 필요합니다. 가족, 친구 같은 고민을 가진 사람들과 가끔씩 통화라도 하세요. 몸은 혼자 견뎌도 마음은 함께 나눌 때 더 강해집니다. 당신은 지금 자신의 인생에서 새로운 계절을 맞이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계절이 낯설고 두렵더라도 당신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삶의 고비를 이겨낸 바로 그 힘으로 이번 변화도 차분히 받아들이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누구보다 오래 오래도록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